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 그죠? 토요일 주말입니다. 그죠? 오늘 여기 해운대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음. 이제 뭐 사월도, 그죠? 뭐 코로나도, 그죠? 어느 정도 조금 자리를 잡고 이제 오월을 맞이하려고 하는데, 음, 앞으로 이제 우리 지구상에 올 수 있는 바이러스들이 많이 줄 서 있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런 그 테마가 형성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은 어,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죠? 이 제가 그 다섯 번째 책을 쓴 책에 보면 테마, 그죠? 테마는 계속 순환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 순환하는 테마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잘 사이클을 타야 되느냐, 그죠? 그게 중요하죠. 지금 보면은 삼월 달은 되게 좋았다, 그죠? 삼월 달에는 누구나 수익 낼 수 있었다. 그럼 사월 달도 수익이 났느냐, 지금도 나느냐, 그죠? 제가 그 카톡방을 지금 여기 밑에 링크, 무료 카톡방 링크 돼 있잖아, 그죠? 정말 제가 삼월 칠일부터 오픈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줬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한 종목, 이번 달에는 한 종목 준 거 이제 조만간 이제 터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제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데 지금도 수익이 날 수 있느냐는 이런 의심을 많이 하는데요. 수급은 뭐냐면, 제가 지금까지 카톡방 운영하면서 그때부터 회원님들이 이제 많이 가입을 하셔가지고 거의 이제 오월 달이 되면, 오월 칠일이 되면 두 달이 되거든요. 한 종목도 손실이 없이 전부 대박을 줬다면 여러분 믿겠습니까? 안 믿겠지요. 근데 그 카톡방 오면 전부 다 회원님들이 다 그러죠. 그죠? 저는 항상 결과만 봐라. 과정은, 그죠? 주가가 출렁거릴 수 있지만 내가 팔아라고 했을 그때는 전부 다 수익입니다. 우리가 이제 조금 오랫동안 길게 끌고 왔던 종목이 한 두 종목인데, 한 종목은 얼마 전에 수익 이익 실현을 했고, 어제 마지막으로 또 에스맥 같은 경우 장중 이십육 퍼센트 급등하면서, 그죠? 어, 아주 대박을 맞이했거든요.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 수급 종목이라는 거는, 그죠? 어, 전천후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 삼월 달부터 해서 지금까지 한두 달 만에 회원님들 계좌가 엄청나게 불었거든요. 예, 깜짝 놀랍니다. 이제 그들도 자기 자신이 초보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왜 그랬느냐? 그럼 수급이라는 종목은 왜 전천후냐? 이 수급이라는 종목을 알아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장이 하락해도, 그죠? 지금 보면 지난 금요일 날 시장이 이렇게 하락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죠? 많이 하락했는데도 제가 추천드렸던 에스맥은 이십육 퍼센트를 급등했거든요. 그런 거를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그래서 이 수급이라는 종목은 제가 이제 쉽게 이제 어떻게, 에, 설명을, 에, 드리느냐면은, 어, 이 사람의 눈은 예, 블랙박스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죠? 기억은 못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쫙 봤던 것들이 이 머릿속에 다 저장이 돼 있다고요. 그 이제 대표적인 게 그 어떻게 알아요? 그것을 하면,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런 어, 예들이 뭐가 있냐면은 어, 여러분들 그 최면 같은 거 걸면은, 그죠? 다 나오지 않습니까? 전생까지. 그게 이제 이 뇌가 이 블랙박스처럼 이렇게 딱 다 체계적으로 이렇게 다 아주 슬림하게, 그죠? 이렇게 다 이제 저장되어 있거든요. 근데 왜 여러분이 그렇게 많이 저장되어 있는 부분들을 활용을 하지 못하느냐면은 이 뇌는 구십구 퍼센트를 활용하는 것이 아니고요. 단 일 퍼센트밖에 활용을 하지 않아요. 이 뇌는. 거기에서 일 퍼센트에서 조금만 넘어서도 이거는 완전 천재예요. 아인슈타인이 뇌의 일 점 오 퍼센트를 활용했는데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그죠? 상대성 이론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E equal 엠씨 자승, 그죠? 그래서 이 뇌라는 것은 또 특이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보통 뇌가 이제 좌뇌, 우뇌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되는데 이 동물은 좌뇌밖에 쓰지 않기 때문에 인간하고 달라요. 인간은 좌뇌와 우뇌를 동시에 활, 어, 쓰기 때문에 이 고통이 와도 어떠냐면은 피해갈 수가 있죠. 이성이 지배할 수도 있고, 그죠? 우뇌와 좌뇌의 어떤 활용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수급이라는 것은 잘 들으세요. 우리 뇌하고 다르단 말이에요. 우리 뇌는 일 퍼센트를 쓰지만은 수급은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를 활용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시장이 나빠도 상한가를 쳐요. 시장이 좋아도 상한가를 쳐요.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이 상한가를 칠 수 있는 이런 형태만 여러분들이 계속 포지션을 잡고 잡아가도 지금 우리 저희 방에 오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 초보자라 하더라고. 주식한 지 뭐 삼 개월 됐다. 이게 자기가 주식한 지 삼 개월 됐는데 막 이런 수익을 만끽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뭐가 있느냐? 다른 거 없다. 내가 사라는 자리에서 사고 제가 뭐 리딩하는 거 뭐 있습니까? 차분히 계세요. 차분히 합니다. 가만히 계십니다. 예, 분할 매수합니다. 어, 여기서 대충 먹습니다. 뭐 그것밖에 더 있습니까? 근데 그런 부분만 따라 했는데도 자기의 계좌가 엄청나다 이거죠. 그럼 여러분들 보면은 보통 이러면은 일반적으로, 그죠? 이 리딩을 받았던 그런, 어, 그 뭡니까? 방송에 치중해가지고 뭐 매수가 얼마예요? 매도가 얼마예요? 뭐 어떻게 되나요? 그죠? 뭐 단기인가요? 막 이러잖아. 그죠?
많은 이게 혼자서 매매하는 것하고, 그죠? 예를 들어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를 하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못 내요. 저는 어떻느냐? 남들이 버릴 때 사라 해요. 근데 남들이 버릴 때 사서 어제같이 에스맥 같은 경우 그 이십육 퍼센트 급등할 때 아무데나 드시라고 한단 말이에요. 수익 구조를 형성해라. 그래 다 팔 수가 있죠. 어제도 에스맥 같은 경우가 거래가 일억만 주가 넘었거든요. 그러면 회원이 천명, 만, 만 명이라도 그거 못 팔겠습니까? 에스맥을. 예? 다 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십육 퍼센트 급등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십시오. 그죠? 보면은 이십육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급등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어떻게 되느냐? 엄청났죠. 이억만 주, 이억만 주. 이억 팔천만 주에 돈이 사천사백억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움직여줘야 회원이 천 명이어도 만 명이어도 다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파동을 보면 어떻느냐? 제가 그래, 저는 어떻게 매도를 드리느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싸게 산 사람, 음, 천삼백 원에 산 사람은 일단 천오백 원에 드시고 되겠습니까? 좀 더 그 하신 분은 분할 매도해서 마지막 천칠백 원대는 전량 매도하시고 대충 그냥 먹습니다. 이렇게 먹어도 수익이 엄청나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 리딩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뛰기는 절대 수익이 날 수 없어요. 개인들은. 이 방송을 듣는 사람은. 순간적으로 호닥 올랐다가 호다닥 쏟아지기 때문에 거래량도 없기 때문에 안 되지만은 저는 그죠? 이렇게 물량 확보를 해두면은 며칠 물량 확보를 이래 해두면은 이런 파동이 나올 때 이럴 때 판다. 여기서 물량 확보를 이런 며칠 하면 이런데 이게 파는 이는 어쨌든 뒤에 파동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돈만 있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뭐 여기서도 뭐 조금 먹고 튀어나오고 이래 하겠지요. 뭐 그래 하든가 말든가, 그죠? 그래 하는 사람은 또 그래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지만 결국 내가 매도를 줄 때는 저는 패턴으로 어, 매도를 드린다. 그죠? 그래서 초보자도 관계가 없고, 그게 지금 이제 그 무-, 무료 카톡방에도 보면은 이제 거의 고정 멤버, 멤버들은 그 조금씩 뭐 들어갔다 나갔다 하지만 삼월 달부터 제가 종목을 드려서 그 맛을 본 사람들은 안 나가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왜? <laughs> 내가 주는 종목은 대박이 터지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줬던 종목이 곧 대박이 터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터지면은 그냥 파미셀처럼 그냥 막 연장이 날아갈 수도 있죠. 예. 이제 내가 그게 끝나면은 또 줄 수도 있겠죠. 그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되는데 하루 종목 안 주면 들어갔다 나갔다 그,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그래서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유료 가입을 하시고, 제가 또 월요일 날 이데일리온에서 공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그럼 너가 추천한 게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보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저희 우리 회원님들도 보유하고 계신 두 종목은 지금 현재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중이고, 제가 저번에, 저번에도 그랬지 않습니까? 빨리 와라. 그 빨리 와라 했을 때 왔으면 금방 먹었는데, 그죠? 지금도 뭡니까?
빨리 오세요. 오시면은 조만간 또 하나 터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목이 준비하고 있다면 스탠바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이 수급이라는 것은 늘 존재한다. 시장이 하락에도 존재하고 시장이 상승에도 존재한다. 우리가 활용하는 내의 구조하고는 판이하게 다르다. 아시겠죠? 그죠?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를 하셔가지고 하루빨리 매일 돈을 벌 수 있다. 시장이 좋다고 벌고 나쁘다고 못 벌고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도 벌 수 있고 내일도 벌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유료 회원님들은 토요일이 싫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그만큼 이제 재미를 봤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죠? 그래서 지금 시장은 상당히, 예, 시장이 재밌게 흘러가는 시장이기 때문에 돈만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수급은 전천후다. 삼월 달에는 지수가 좋았으니까 가고 사월 때는 안 가느냐. 천만의 말씀이다. 더 좋을 수가 있다. 이제 오월 달과 유월 달은 더 좋은 그런 어떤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유월 달, 오월 달, 유월 달은 바이오의 어떤 그런 재료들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뭐 항암 관련한 그런 임상 관련한 결과물들이 그래 나오면은 바이오가 확 붙어버리면은 그럼 바이오 붙는다고 바이오 아무거나 사면 되느냐? 사보라 했잖아요. 가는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시장은 가는 그놈만 딱 간단 말이에요. 그, 그거를 여러분들이 수급을 통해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모든 기법을 다 가르쳐줘도 여러분들은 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제가 말하는 거는 지금까지 백 퍼센트가 다 갔으니까. 그죠? 그것만 해도 검증이 됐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음, 이데일리온에서 오월 달부터 화요일, 금요일, 그죠? 광고도 해놨죠. 그죠? 화요일은 저녁 여덟 시 반부터 아홉 시 반, 목요일은 오후 네 시부터 다섯 시 무료 기법 강의를 해준다고요. 그럼 그런 걸 배우고 나면은 제 방송을 들으면 더 쉽지요. 그럼 제가 모든 걸 다 가르쳐줘도 왜 여러분들은 못하느냐? 수급을 모르기 때문에 못한다는 거죠. 어떤 것이 수급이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제가 가르쳐줄 수 있는 기술적인 거는 모든 것을 다 가르쳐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오셔가지고 배우면은 되게 쉬워요. 오늘 지금 보면은 우리 회원님들이 그동안 제가 해드렸던 어, 핵심 키들을 잘 이해를 하고 계시고, 카톡방에서 제가 했던 그, 어, 요지들을 이렇게 적는 걸 보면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노트화해서 공부를 하고 계시구나. 그죠? 그 제, 제가 드리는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전부 다 뭐냐? 시장에 살아있는 바이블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책을 다섯 권을 썼지만은 여러분들이 보는 그런 책하고는 판이하게 다르고, 제 리딩은 일반적인 그런 어떤 뭡니까? 뭐 애널리스트를 양성하기 위한 그런 뭐 시황이라든지 뭐 그런 매매가 아닙니다. 실질적인 돈을 버는 매매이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좀, 어, 판이하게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제 방송을 딱 한 달만 들어보면은 <laughs> 어디 가서 다른 방송을 들으면 아마 듣지 못할 겁니다. 예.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하고 파트너가 되어서, 그죠? 이제 뭐 삼십억 머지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조금만 가시면은 삼십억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주말에 여러분들에게 수급은 전천후다, 아, 그런 어, 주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월요일 날 여러분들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